돌산갓, 열무, 알타리, 시금치, 당근 이 다섯 가지 쭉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것도 뭐 똑같은 방식이에요. 심는 방법은 너무 간단하고 고생할 필요도 없고 간단하게 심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이 씨앗들이 작은 것들은 흙하고 같이 섞어서 해주면 좋다는 거, 편하다는 거. 자, 이제 돌산갓부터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돌산갓은 이게 씨앗이 아주 작죠? 자, 씨앗이 작으니까 탈탈 털어가지고, 뭐 이걸 손, 손으로 일일이 넣으려면 너무 힘이 드니까 아까처럼 그 흙을, 옆에 있는 흙을 좀 퍼서 적당히 퍼담아서, 자, 적당히 퍼담았다 그러면 섞어서, 섞은 다음에 한, 한 주먹 움큼씩 져가지고 골진 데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. 골진 데다가. 나중에 한번 뭐 솎아주긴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심어 놓으면은 뭐 쌈으로도 싸먹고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죠. 자, 좋습니다. 다 심었어요. 그러면은 다 넣었으면 또 아까처럼 이렇게 손으로 가볍게 가볍게 자, 장갑을 껴도 되고 뭐 손으로 해도 되고 편한 대로 하면 되죠. 가볍게 자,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.